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애완용 머리 자르는 미용 기계입니다. 옛날 말로 바리깡이라고 하죠. 바리깡. 제가 머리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혼자서. 아, 오호. 어, 너무 많이 쳐버렸네. <laughs> 허해져 버렸네. 뻐끔해져 버렸네요. 어, 큰일 났네, 이거. 너무 오버했다, 이거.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뻐끔해져 버렸어요. 조금 오버를 해버렸네요. 또 짧게 쳐야 되겠네. 이야. 이야, 시원합니다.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껏 늘 맥가이버 머리 비슷한 머리를 늘 해왔습니다. 좀 자르긴 쉽습니다. 뒤쪽을 많이 파면 되니까. 이렇게. 이야, 멋있습니다. 이야, 괜찮네. 멋있네. 잘 보이네. 저는 헤어스타일을 그렇게, 그렇게 예민하게 하지 않, 않기 때문에 집사람은 난리입니다. 미용실 가라고. <laughs> 저는 아주 재밌습니다. 다육이 키우듯이 이렇게 하는 게 아주 재밌네요. 이 재밌는 걸 미용실에 가서 할 수 없습니다. 아, 깔끔하네. 잠깐 했는데도 이렇게 깔끔하네요.
시원하네요. 아우, 멋있습니다. 멋있, 멋있습니다. 제가 볼 때 멋있는 것 같습니다. 투블럭 비슷한 맥가이버 머리 잘 나왔네요. 어, 멋있습니다. 이 화장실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와이프가 뭘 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미용실 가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멋있습니다. 멋지네요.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